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조금 특별합니다. 보통 저희가 다루던 책이나 논문이 아니라 한 개인이 남긴 아주 사적인 성찰의 기록들이에요.
네, 맞아요.
정제되지 않은 메모나 뭐 단상들인데 마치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일기장을 허락받고 들여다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문체도 좀 거칠고 때로는 아, 이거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만큼 날것의 솔직함이 담겨 있죠.
네, 네.
이 기록들을 보면요. 뭐 회사 생활의 고충 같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요.
그렇죠.
네, 거기서부터 이제 욕망과 소유의 본질, 그리고 결국에는 삶과 죽음은 무엇인가 하는 그런 근원적인 질문까지 정말 한 인간의 치열한 고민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저희 분석의 목표는 이 기록들을 일종의 길잡이로 삼아서요. 끊임없이 무언가를 더하고 채우라고 말하는 이 세상의 목소리에서 한번 한 걸음 떨어져 보는 겁니다.
아, 비워냄으로써 평온을 찾는 방식이요?
네, 바로 그 비워냄으로써 평온을 찾는 삶의 방식이 가능할지 그 가능성을 한번 같이 모색해 보는 거죠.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생각의 조각들을 함께 맞춰볼까요?
좋습니다. 이 모든 기록을 관통하는 하나의 핵심 질문을 꼽자면 아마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 이걸 겁니다. 이 질문을 나침반으로 삼아서요. 기록 속에 있는 여러 주제를 하나씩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주제는 이 모든 고민의 출발점, 즉 세상과 우리 자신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록을 보면서 가장 먼저 제 머리를 좀 세게 친 개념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었나요?
바로 모든 것은 결국 무너진다는 생각이었는데요.
아, 그 성주괴공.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조금 특별합니다. 보통 저희가 다루던 책이나 논문이 아니라 한 개인이 남긴 아주 사적인 성찰의 기록들이에요.
네, 맞아요.
정제되지 않은 메모나 뭐 단상들인데 마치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일기장을 허락받고 들여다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문체도 좀 거칠고 때로는 아, 이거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만큼 날것의 솔직함이 담겨 있죠.
네네.
이 기록들을 보면요. 뭐 회사 생활의 고충 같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요.
그렇죠.
네. 거기서부터 이제 욕망과 소유의 본질, 그리고 결국에는 삶과 죽음은 무엇인가 하는 그런 근원적인 질문까지 정말 한 인간의 치열한 고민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저희 분석의 목표는 이 기록들을 일종의 길잡이로 삼아서요. 끊임없이 무언가를 더하고 채우라고 말하는 이 세상의 목소리에서 한번 한 걸음 떨어져 보는 겁니다.
아, 비워냄으로써 평온을 찾는 방식이요.
네, 바로 그 비워냄으로써 평온을 찾는 삶의 방식이 가능할지 그 가능성을 한번 같이 모색해 보는 거죠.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생각의 조각들을 함께 맞춰볼까요?
좋습니다. 이 모든 기록을 관통하는 하나의 핵심 질문을 꼽자면 아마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 이걸 겁니다. 이 질문을 나침반으로 삼아서요. 기록 속에 있는 여러 주제를 하나씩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주제는 이 모든 고민의 출발점, 즉 세상과 우리 자신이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록을 보면서 가장 먼저 제 머리를 좀 세게 친 개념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었나요?
바로 모든 것은 결국 무너진다는 생각이었는데요.
아, 그 성주 괴공.
치지가 않더라고요.
그 사마귀 이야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주 멋지고 위풍당당하던 숫사마귀 한 마리가 있었는데 그냥 무심코 지나가던 사람 발에 밟히는 순간에요. 내장이 터져 나온 흉측한 모습으로 변했다는 거죠.
끔찍하네요.
우리 인생도 사고 한 번이면 그렇게 될 수 있다. 이 세상에 영원히 견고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그런 서늘한 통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통찰이요, 외부 세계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 특히 우리 몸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을 아주 집요하게 파고들어요.
맞아요.
몸은 결국 늙고 병들고 약해지고 허물어져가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직시하라고 계속 말하죠.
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그토록 붙들고 있는 교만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부질없는 건지 생각하게 됩니다. 어차피 썩어 없어지고 무너져 내릴 이 몸뚱이를 가지고 도대체 뭘 자랑하고 뽐내겠냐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우리가 가진 생각이나 가치관조차 온전히 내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지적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아, 그 유유상종이나 근묵자흑 이야기?
네. 그 사자성어를 언급하면서 우리가 주변 환경에 얼마나 쉽게 물드는 존재인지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죠. 내가 만약 중종에서 태어났다면 거의 확실히 무슬림이 되었을 거고 미얀마에서 태어났다면 불교도가 되었을 거다.
그렇죠.
그렇다면 지금 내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뭐 예를 들어 부자가 되어야 한다, 좋은 대학에 가야 성공한다 는 이 가치관들은 과연 나의 순수한 욕망일까요? 아니면 한복 사회라는 특정 환경 속에서 주입된 일종의 세뇌는 아닐까요?
잠깐만요. 근데 그건 좀 너무 극단적인 시각 아닐까요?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이 순전히 외부에서 주입된 세뇌라고만 볼 수 있을까요? 그냥 더 나은 환경에서 살고 싶은 뭐 생존과 안정을 위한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는 아닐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이 기록의 저자도 그 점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가 생존에 필요한 기본적인 의식주를 부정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아,
그가 문제 삼는 건 그 선을 훌쩍 넘어선 과잉 욕망입니다.
과잉 욕망이요?
네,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욕망. 없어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는데 사회가 부추기니까 나도 가져야 한다고 믿게 되는 그런 욕망들이요. 그 탈북자 사례를 들면서 아버지를 반동분자로 고발하고 처단하려 할 정도로 세뇌의 힘이 강력할 수 있다고 지적하거든요.
와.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우리 역시 자본주의적 성공 신화에 깊이 세뇌돼서 내면의 진짜 목소리가 아니라 사회가 주입한 욕망을 따라 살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필요, 니즈와 사회적으로 구성된 욕망, wants를 구분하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내가 원한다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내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그 자각, 이 지점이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왜 세속적인 가치를 쫓는 삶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설명이 되거든요.
바로 그 지점이죠. 보통 우리는 무언가를 가지면 행복해질 거라고 믿잖아요.
그렇죠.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네, 더 높은 지위.
그런데 이 기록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집이 없으면 없을 불행, 차가 없으면 없을 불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참 재밌어요.
그게 무슨 뜻이죠?
그런 것들이 없을 땐 몰랐던 새로운 종류의 불행이 그것들을 소유함으로써 비로소 생긴다는 겁니다.
아, 재산세 걱정, 차 수리비 걱정 같은 것들이요?
네, 맞아요. 감가상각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고요. 소유가 곧 새로운 걱정거리의 시작이라는 그런 통찰입니다.
이게 그냥 막연한 철학적 사유가 아니라 본인의 구체적인 경험에서 나온 깨달음이라서 더 설득력 있게 다가왔어요.
어떤 경험이 있었죠?
필리핀의 초호화 호텔에서 지냈던 경험이나 뭐 새로 뽑은 SUV를 몰던 기억보다요. 오히려 한적한 호수공원 옆 찜질방에서 하룻밤 잤던 기억, 아니면 50만 원 주고 산 낡은 중고차를 타고 다닐 때가 훨씬 더 행복하고 평온했다. 뭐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어린 시절의 행복과도 비교를 하죠.
맞아요.
녹슨 자전거 한 대로 온 동네를 누비면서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던 그 순수한 기쁨을 어른이 돼서 수백만 원을 들여 떠난 해외여행에서는 결코 다시 느끼지 못했다고 말입니다. 행복은 소유의 크기나 가격표와는 전혀 비례하지 않는다는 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죠.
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선망하는 그 사회적 지위조차 행복이 아니라 새로운 족쇄가 될 수 있다고 봐요.
아, 그 스티브 잡스 일화가 바로 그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같이 탄 직원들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자 엄청나게 화를 냈다는 그 유명한 이야기요.
네, 이 일화가 아주 상징적이죠. 잡스는 세상 꼭대기에 선 인물이지만 그 순간 그는 무시당했다는 생각에 사로잡힌 그냥 한 명의 연약한 개인일 뿐이었어요. 이 기록의 저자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어요. 그 최고의 지위가 그에게 평온을 준 게 아니라 오히려 남의 시선에 더욱 취약해지는 새로운 종류의 괴로움, 즉 그 지위가 없었더라면 아예 겪지 않았을 불행을 안겨줬다는 겁니다.
아, 아무도 나를 모를 때, 낮은 곳에 있을 때는 겪을 필요가 없는 고통이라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결국 외부의 것들을 채워서 만족을 얻으려는 시도는 뭐랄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불교의 핵심 교리인 고집멸도의 첫 글자 고를 이 기록에서는 단순히 고통이 아니라 근본적인 불만족 상태로 해석하거든요. 근데 그 비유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어떤 비유죠?
아이들은 장난감이나 과자를 못 가지면 애가 타고 울고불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그게 그냥 플라스틱 조각이나 설탕 덩어리라는 실체를 아는 어른은 아무런 관심이 없지 않습니까?
네, 뭐 그렇죠.
깨달음이란 세상 사람들이 목숨 걸고 추구하는 부, 명예, 권력 같은 것들이 사실은 아이들의 장난감이나 과자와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걸 이해하고 더 이상 거기에 애타하지 않는 상태라는 겁니다.
와, 그 비유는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네요.
아이들이 사탕 하나에 우는 걸 보면 어른들은 이해를 못 하잖아요.
네.
우리가 집이나 차에 집착하는 걸 깨달은 존재가 본다면 딱 그런 느낌일 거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결국 일부에서 말한 모든 것은 무너진다는 그 통찰과 이 모든 이야기가 다 맞닿아 있는 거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어차피 허물어질 것들, 본질적으로는 아이들 장난감과 같은 것들에 대한 소유욕 자체가 바로 불만족의 근원이라는 걸 이 필자는 자기 경험을 통해 처절하게 깨달은 거죠. 채워서 만족을 얻는 건 불가능하지만 애초에 그 욕망을 비움으로써는 평온이 가능하다는 역설적인 해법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삶, 그러니까 비워내는 삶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이 메모에는 아주 실용적이면서도 솔직히 말하면 때로는 너무 극단적이라 따라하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드는 지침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추상적인 이야기에 머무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제시한다는 점이 이 기록의 특징입니다.
가장 강렬하고 반복적으로 거의 주문처럼 나오는 말이 말하지 말라 였어요.
네, 심지어 나는 이러이러하다라고 자기 자신을 규정하는 말조차 하지 말라고 하죠.
요즘처럼 자기 PR과 브랜딩이 중요한 시대에 말하지 말라니 대체 왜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는 걸까요?
말이 곧 나라는 에고, 즉 자아를 단단하게 만드는 시멘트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아, 시멘트요?
네, 나는 똑똑한 사람, 나는 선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규정하는 순간 우리는 그 틀에 스스로를 가두게 되고 거기서부터 교만이 싹 튼다고 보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욕구 자체가 고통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묻지도 않은 것을 자랑하듯 말하지 말고 침묵 속에서 자신을 지켜보라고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말뿐만 아니라 행동에 대한 계율도 아주 엄격하던데요.
네, 다른 사람을 절대 미워하거나 험담하지 말고 화내지 말라는 계율이 계속해서 강조됩니다. 특히 인욕, 즉 모욕을 참고 견디는 것이 단순히 규칙을 지키는 지계보다 더 수승하다. 네, 수준이 높고 뛰어나다고 표현합니다.
그 인욕과 지계의 차이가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는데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물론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지계는 억지로 다이어트 식단을 지키는 것에 가깝습니다.
억지로요?
네, 이건 먹으면 안 되라는 규칙이니까 억지로 따르는 거죠. 하지만 인욕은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몸에 좋은 음식이 주는 진정한 즐거움을 깨달아서 더 이상 정크푸드가 당기지 않는 상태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아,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근원적인 욕망 자체가 변하는 더 높은 차원의 경지라고 보는 거죠.
그렇군요.
화가 날 때 억지로 참는 게 지계라면 인욕은 화를 낼 일이란 본에 없다는 것을 깨달아서 마음이 동요하지 않는 상태에 이르는 겁니다.
아, 그 비유를 들으니까 차이가 확실히 와닿네요.
그런데 이 기록의 저자는 자신이 그런 경지에 도달했다고 막 자랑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해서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더라고요. 그 점이 인상 깊었어요.
바로 그 부분입니다. 자기 피를 빠는 모기를 보고 순간 화가 치밀어서 세게 쳐냈는데 그걸 두고 내 몸을 갈기갈기 찢어도 화를 내지 말아야 하거늘 고작 모기 한 마리 때문에 화가 나다니 라면서 스스로의 수행 부족을 처절하게 반성하죠.
와,
저는 이 부분이 참 좋았어요. 완벽한 성인 군자인 척하는 게 아니라 아차, 내가 또 화를 냈네 하고 솔직하게 드러내는 이런 날것의 느낌이 이 기록의 진짜 매력 아닐까요?
동감합니다. 또 다른 실천법으로 삶을 극도로 단순화하라는 조언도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것저것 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하면서 잡다한 책, 영상, 쇼핑, 심지어 여행 계획 같은 것까지 다 줄이라고 하더군요.
네.
솔직히 그 부분은 좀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식사도 두부구이랑 공깃밥, 김 정도로 단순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 삶의 즐거움 중 상당수는 그런 다채로운 경험에서 오는 것 아닌가요? 이 저자는 그런 즐거움을 완전히 부정하는 건가요?
훌륭한 지적이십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마치 모든 즐거움을 포기하라는 금욕주의처럼 보일 수 있죠.
네, 좀 그렇게 보였어요.
하지만 이 저자의 의도는 즐거움의 부정이 아니라 선택과 집중에 가깝습니다. 그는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고 봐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많은 자잘한 것들에 에너지를 분산시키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요?
그렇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시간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핵심에 집중하기 위해 나머지를 과감히 쳐내는 행위를 분서, 즉 책을 불태운다는 아주 강렬한 단어로 표현하는데 그만큼 결렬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을 교만에서 찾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칭찬에 들뜨거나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강조하면서 참사람 경이라는 경전을 인용해 참된 사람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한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결국 이 모든 실천은 외부의 무언가를 바꾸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루는 일로 귀결됩니다. 교만에서 벗어나고 말을 줄이고 삶을 단순화하는 이 모든 과정이 내면의 평온을 찾기 위한 수행인 셈이죠.
이 기록들을 계속 읽다 보면요. 이런 수행의 끝에서 조금은 충격적이면서도 아주 근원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아, 그 질문이요.
네, 경상도 사투리로 더 살아서 뭐 할라꼬 라고 적혀 있는데 표준어로 하면 더 살아서 뭐 하나 라는 질문이 계속해서 반복돼요.
이 질문을 처음 봤을 땐 굉장히 허무주의적으로 들렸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의 전체 맥락을 따라가 보면 그 의미가 전혀 다릅니다. 이 질문은 삶에 대한 의욕상실이나 허무주의에서 나온 게 아니라 오히려 지독하게 깊은 윤리적 성찰에서 비롯된 질문이에요.
윤리적 성찰이요?
네, 살아간다는 행위 자체가 필연적으로 다른 생명에게 피해를 주고 업을 쌓는 과정일 수 있다는 뼈아픈 자각에서 나온 겁니다.
맞아요. 그 부분을 설명하는 대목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우리가 편안하게 사는 집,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어떤 식으로든 다른 생명의 희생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네.
일본의 한 할머니가 평범하게 돼지고기 우동을 끓여 먹는 일상 영상을 보면서도 그 우동 한 그릇을 위해 죽어간 돼지의 고통을 생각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그치지 않죠. 우리가 무심코 차로 치고 지나가는 벌레들, 쌀 한 톨을 얻기 위해 논밭에서 희생되는 수많은 생명들, 아파트 한 채를 짓기 위해 삶의 터전을 잃는 온갖 동물과 곤충들까지 생각의 범위가 막 확장됩니다.
음.
나의 생명이 유지되는 과정이 내가 인지하든 못하든 필연적으로 다른 생명의 고통 위에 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직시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삶이 허무해서 더 살아 뭐하나가 아니라 내 삶이 다른 존재에게 계속 고통을 준다면 이렇게 오래 사는 것이 과연 옳은가라는 윤리적 질문이었군요.
바로 그겁니다.
삶의 길이에 집착하는 대신 살아있는 동안의 삶의 방향성을 완전히 바꾸자는 제안처럼 들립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기록은 오래 살려는 욕심 자체를 버리라는 것을 거의 계율처럼 이야기합니다. 목적지를 오래 사는 것에 두지 않을 때 비로소 과정으로서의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네.
즉, 어떻게 하면 다른 생명에게 해를 덜 끼치고 업을 짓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아주 역설적이지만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내밀한 기록을 통해 삶을 살아가는 아주 다른 방식을 엿봤습니다. 더 많이 갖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오래 살기 위해 애쓰는 세상의 흐름과는 정반대로요. 욕망과 소유, 불필요한 말과 생각을 덜어내고 삶을 단순화하려는 치열한 노력이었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정답은 물론 없을 겁니다. 각자의 답은 다를 테고요. 하지만 이 기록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줍니다.
네?
바로 우리가 행복이라고 굳게 믿고 추구하는 것들의 실체는 과연 무엇이며 그것을 얻기 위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기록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 위에 나의 행복을 쌓지 말라.
네.
여기서 다른 사람을 모든 생명으로 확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말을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으로 남겨드리고 싶네요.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누리는 편안함과 즐거움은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존재의 고통 위에 세워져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장 오늘 하루를 돌아봤을 때 그런 순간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